예, 반갑습니다. 예, 로또 어, 구백이십구 회 예, 추첨하기 전에 어, 잠시 예, 톡이 왔네요. 예, 톡이 왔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음, 어, 철학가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때까지 당첨된 적이 없는데 제가 살면서 이 등이 당첨이 되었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료 참고하고 여러가지 유튜브님들의 자료를 보고 참고했는데 효과가 있네요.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당첨 여부가 노코멘트입니다. 네, 요렇게 어, 음, 나, 어, 톡이 와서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어, 당첨되신 분 있으면은 이렇게 톡을 좀 보내주세요. 어, 도움이 좀 될 수도 있으니까. 또 제가 자료 정리하고 하는데 좀 힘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 있으면은 저한테 조금 이렇게 댓글도 보내주시고 어, 톡으로도 좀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유월, 구월 이십칠일 날 저녁에 여덟 시, 이날이 이제 일요일입니다. 아, 일요일인데, 어, 유튜브, 에, 추석 생방, 특별 생방송을 할 계획입니다. 에, 이때, 어, 생방송 할, 어, 내용은, 어, 시월 삼일, 시월 삼일 추첨 일자에 대한 예상번호 분석, 예상번호 분석. 이 분석을, 예상번호 분석을 구독자님 열 분과, 구독자님 열 분과 직접 전화 통화를 해서, 직접 동, 통화를 해가지고 그 구독자님의 영감을 제가 받아서, 영감을 받아서 제가 직접 번호를 선정을 할 겁니다. 선정을. 그래서 총 번호 열 개를 선점할 겁니다. 예, 그렇게, 에, 신의 십수라 해서 그 신점으로 구독자님의 영감을 받아서 그 열수를, 어, 선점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의 댓글도 한번 좀 분석을 하면서, 에, 예상번호를, 어, 찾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고요. 그리고 전화를 주신 열 분의 운세, 이 운세를 풀이할 때는 생년월일은 어, 물어보지 않을 겁니다. 어, 생년월일은 물어볼 필요가 없으니까 제가 바로 신점으로 느끼는 그대로 풀이를, 운세 풀이를 해 드릴 겁니다. 예, 그렇게 어, 할 계획이니까 어, 구월 이십칠일 일요일 어, 저녁 여덟 시입니다. 이 추석 특별 생방송에 에, 많은 분이 어, 참석할 수 있도록 주변에 어, 구독자님들 어, 주변에 한 분씩 한 분씩 이 유튜브를 전송을 한번 해주세요. 공유, 네, 공유라 그러죠. 공유를 하면 되죠. 예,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보시다가 어, 가까운 분 계시면은 공유 한번 해주세요. 예, 그렇게 하시면은 참 감사하고 고맙겠습니다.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공유, 주변에 계시는 한 분도 좋고 어, 두 분도 좋고 꼭 제 유튜브를 공유해 주시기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구백이십구 회 추첨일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구백이십구 회 추첨일자, 예, 구월 십구일입니다. 예, 구월 십구일. 자, 음력으로는 팔월 삼일, 이제 팔월 달이 되죠. 예, 음력으로는 어, 을유월, 을유월, 그리고 을축일이 됩니다. 을축일. 예, 이렇게 되네요. 자, 오늘 추첨, 추첨이, 예, 무오죠. 오늘이 무오. 무에 해당되는 이십일에서 삼십 번까지 해서 이십팔 번, 그리고 이십팔 번이 당첨번호로 나오고, 그리고 삼십 번이, 어, 보너스 번호로 나죠. 그리고 오에 해당되는 십일 번에서 이십 번까지 해서는 이십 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구백이십구 회, 구백이십구 회는 얼축입니다. 얼축. 일 번에서 십 번까지, 일 번에서 십 번까지의 이 구간에서 반드시 분석을 해야 됩니다. 꼭 여기에서는 빠뜨리지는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축, 예, 이십일에서 삼십 번까지입니다. 이십일에서 삼십 번까지 역시 이 구간에서도 역시 꼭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빠뜨리지 않도록 신경을 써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당첨번호를 보겠습니다. 예. 자, 당첨번호를 보니까, 자, 어, 삼 번이 나왔죠, 이번에. 예, 삼 번.
자, 삼 번이 나왔습니다. 삼 번. 자, 연관수가 삼십사, 그 다음에 사십오, 예, 십육. 그 다음에 사 번, 당첨번호 사 번. 연관수가 삼십오, 일 번, 예, 십칠 번. 자, 그 다음에 예, 당첨번호가 십 번이죠. 예, 연관수가 사십일, 예, 칠 번, 예, 이십삼 번. 예, 이렇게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십 번. 예, 당첨번호 이십 번. 예, 연관수가 육 번, 삼십사 번, 사 번. 예, 사 번은 이십 번의 동반수. 이렇게 되죠. 예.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자, 이십팔 번. 연관수가 십사, 사십일, 십이. 그 다음에 삼십 번. 예, 삼십 번. 보너스 번호죠. 예, 연관수가 십육. 그 다음에 사십삼, 십사. 예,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자, 이렇게 보시면은 사십사 번, 예, 사십사 번이, 예, 당첨번호죠. 연관수가 십사, 그 다음에 십이, 예, 이십팔, 이십팔은 사십사 번의 예, 동반수, 예, 이렇게 됩니다. 자, 지난 회차에, 자, 지난 회차에 구백이십칠 회, 구백이십칠 회 당첨번호의 연관수에서, 연관수에서 이래 보시면은, 예, 사 번의 연관수에서는 안 나왔죠. 예, 사 번의 연관수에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십오 번의 연관수에서 이십팔 번이 나왔죠. 예, 십오 번의 연관수에서 이십팔 번. 자, 그 다음에 이십육 번의 연관수에서 십 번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구백이십칠 회 당첨번호의 연관수에서는 두 개가 나왔습니다. 두 개가. 예. 그래서 이 연관수에 있는 수들은 대부분이 제외수죠. 예, 대부분이 제외수. 그러니까 각 번호에서 하나만 선정하시고 그 중에서 세 개 정도, 예, 세 개 정도. 이번에 세 개 선정했으면은 안 되죠. 예. 자, 그러면은 이제 구백이십팔 회를 한번 볼게요. 자, 구백이십팔 회 오늘 당첨번호, 오늘 당첨번호가 삼 번, 연관수가 삼십사, 사십오, 십육. 이 세 개 중에서 또 하나를 선택하시고, 또 사 번의 연관수 삼십오, 일 번, 십칠 번. 이 중에서 하나를 선정하시고, 그 다음에 십 번의 연관수 사십일, 칠 번, 이십삼. 이 중에서 하나를 선정하시고, 그 다음에 어, 이십 번의 연관수 육 번, 삼십삼, 사 번. 이 사 번은 이십 번의 동반수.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연관수가 십사, 사십일, 십이. 그 다음에 사십사 번의 연관수가 십사, 십이, 이십팔. 이십팔 번은 사십사 번의 연관, 동반수. 그 다음에 삼십 번의 연관수가 십육, 사십삼, 십사. 이렇게 해서 각각 세 개 중에서 한 개씩 고르면은 총 일곱 개가 나오죠. 그 일곱 개 중에서 한 세 개 정도만 고정수로 갖고 가시면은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주기별의 지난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당첨번호가 자, 구백이십육 회에서 구백이십육 회에서 구백이십칠 회 이월수가 없었죠. 예, 이월수가 없었고, 그 다음 구백이십오 회, 예, 구백이십오 회에서도 역시 구백이십육 회에 이월수가 없었습니다. 그죠? 예, 이월수가 없었죠. 그래서 구백이십육 회에서 구백이십칠 회에 이월수도 역시 없었죠. 그래서 이번에 구백이십팔 회에서는 이월수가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제가 사십일 번을 이월수로 봤는데, 예, 사 번이 이월이 됐네요. 예, 사 번이 이월이 됐습니다. 아마 이 부분도, 어, 충분한 가능성이 있었던 번호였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예측을 했던 번호하고는 조금 어긋난 부분이 있죠. 예, 그, 자, 그 다음에 자, 구백이십팔 회에는 당첨번호가 삼 번, 그리고 사 번, 십 번, 그리고 이십 번, 이십팔 번, 사십사 번, 보너스 번호가 삼십 번이죠. 자, 여기에서 보면은 자, 삼십일 번에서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까지가 미출현 구간이죠. 예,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까지가. 그러면은 이 삼십일 번에서 사십 번까지가 미출현 구간이면은 구백이십칠 회, 구백이십칠 회에 삼십팔 번, 예, 구백이십칠 회에 삼십팔 번의 주변의 수, 그리고 삼십 번의 주변, 삼십일 번, 여기 있죠. 삼십일 번, 삼십일 번의 주변의 수에서 예상번호, 구백이십구의 예상번호를 분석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부터 한번 쭉 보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사 번이 나왔죠. 그죠? 지난주에 사 번이 나왔는데 우선순위가 삼 번, 자, 마름모로 해서, 마름모로 해가지고 삼 번, 오 번, 칠 번, 일 번이었죠. 그래서, 에, 이 삼 번이 나왔습니다. 자, 이월수가 있을 때는 주변의 수에서는 안 나온다고 했습니다. 주변의 수에서는 나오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런데 동반해서 이웃수와 동반해서는 나온다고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동, 이웃수, 바로 옆에 수하고 동반되어서 나오는, 나오는다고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사 번이 나오면서 삼 번을 동반해서 나왔습니다. 예, 사 번이 나오면서 삼 번을 동반. 만약에 삼, 사 번이 나오면 오 번하고도 동반되겠죠. 이웃수하고는. 예, 그렇게, 어, 동반이 나오지만은 대체적으로는 보면은 이월이 될 때는 주변의 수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십 번. 이 십 번은 예, 지난 회차에 십오 번이 나왔죠. 십오 번이 나와서 어, 바로 위에 칸, 위에 칸에서 조금 멀리 떨어진 십 번이 나왔죠. 그죠? 예, 십 번이 출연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십오 번의 영향을 받아서 위로 올라왔죠. 예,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십 번은 다시 내려가거나, 내려가거나 이웃에, 예, 이웃에 갈 확률이 높죠. 이웃수에다가 영향을 줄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자, 이십 번은 이십이 번, 지난 회차의 이십이 번의 위의 수로서, 위의 수로서 이 주변 마름모에 해당되지는 않지만은 위의 수로서 이십 번이 나왔죠. 그죠? 예, 위의 수로서 이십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 그러면은 이 이십 번은 좌우수에 십구 번이나 이십일 번의 영향을 줄 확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육 번, 예, 이 이십육 번이 이렇게 지난 회차에 봤을 때는 이 마름모에서는 안 나왔죠. 그죠? 예, 마름모에서는 나오지 않고 아래수에서 이십팔, 삼십, 보너스 번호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보면은 이 이웃수로서 이렇게 봤을 때는 이십구 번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죠. 이십구 번이. 삼십 번이 나왔으니까 이십구 번이 이제 삼십, 이십구 번과 삼십 번이 서로가, 아, 찢어질, 예, 동, 동반수가 아닌 서로가 찢어지는, 헤어지는 번호로서 이십구 번이 당첨번호로 나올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사십사 번. 사십, 지난해 제 삼십팔 번이나 사십일 번 이 두 개 중에서 이 마름모로 봤을 때는 삼십칠 번과 사십 번은 예, 제외수로 봤죠. 예, 제외수로 보고 역시 삼십구 번과 사십이 번도 제외수로 봤죠. 그러면은 유력한 수는 삼십오 번이나 사십일 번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십오 번이나 사십일 번. 그래서 저는 삼십오 번을 예상번호로 잡았어요. 삼십오 번을 예상번호로 잡았는데 사십사 번이 예상번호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구백이십구의 예측번호는 대충 어떻게 될까?
자, 그러면은 이 주변의 수에서는 사 번은 이 주변의 수에서는 나오지 않았죠. 나오지 않았으니까 그럼 오 번이나 칠 번 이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나오겠죠. 이 두 개 중에서. 그리고 삼 번을 보면은 이 번과 육 번, 예, 이 번과 육 번 중에서 또 하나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이 번과 육 번에서 하나가 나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십 번을 보면은 역시 이렇게 형성되죠. 이렇게 이렇게 형성되면은 십일 번이, 예, 십일 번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 번을 보면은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번호가 형성되죠. 이렇게 번호를 잡았을 때는 십칠 번이나 이십삼 번, 십칠 번이나 이십삼 번 이 두 번호 중에서 하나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번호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팔 번을 봤을 때는 이렇게 마름모가 되죠. 이렇게. 그리고 삼십 번을 보면 또 이렇게 마름모가 되죠. 이렇게 마름모가 됩니다. 그러면 이십구 번이, 이십구 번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아, 이십구 번이. 예, 그렇다 해서 이십오 번이 안 나온다는 건 아닙니다. 이십오 번이나 삼십일 번 이 두 개 중에서 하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개 중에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십칠 번을 또 데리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가장 유력한 것은 이십구 번이 되겠네요. 여기서 예상번호는 그 다음으로는 이십오나 삼십일 이 두 개 중에서 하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십칠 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사 번을 보면은 사십사 번을 보면 이렇게 형성되죠. 예, 이렇게 형성되니까 여기에서 봤을 때는 사십일이나 사십삼 번, 사십일이나 사십삼 번 이 두 개 중에서 하나가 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회차별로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이 해 설명에, 자, 이 지금 팔월달, 팔월달 이 구간에서 지금 네 개가 나왔습니다. 어, 너무 많이 나왔죠. 구월달까지 치니까 이 안에서 다섯 개가 나왔네요. 하, 대단합니다. 그죠? 어, 다섯 개나 나왔어요. 그리고 요, 이 라인은 지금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죠? 이 라인은, 역시 이 라인도 지금 하나도 안 나왔어요. 이 라인도 지금 하나도 나오질 않고, 사십삼 번은 지난 회차에 나온 번호니까, 그리고 이 라인에서도 지금 하나도 안 나오고, 이 라인에서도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구간에서 지금 세 개가 나왔어요. 이 구간에서 세 개. 그리고 나머지 이 구간에 해당되지만 의했던 이 팔월달 당첨번호, 이 팔월달 당첨번호와 구월달 당첨번호에서 다섯 개나 나왔다. 이 사실이 굉장히 참 엄청난 거예요, 이게. 어, 네 개까지는 나온 적이 있었는데, 다섯 개, 이 안에서 다섯 개, 이게 참, 오, 대단한 겁니다. 그죠? 에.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이 구간에서 꼭 분석해야 되겠네요. 이 구간. 예, 이 구간 구백이십오 회. 이 구간에서는 반드시 지금 분석을 해야 될 구간이 되겠습니다. 예, 그죠? 예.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칠월달 당첨번호죠? 예, 칠월달 번호. 역시 제 예상대로 구백이십일에, 예, 이십팔 번이 나왔습니다. 그죠? 이 구간 안에서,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주, 이게, 어, 이것이 나왔고, 칠 번, 십이 번은 나오진 않고, 예, 이십팔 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난해 차에는 두 개가 나왔지만은 이번에 구백이십팔 회에서는 이십팔 번, 구백이십팔 회라고 이십팔 번이 나왔네요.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이건 자 유월달, 유월달 당첨번호죠. 나와야 하는데 또 안 나왔어요. 그죠? 나와야 되는데, 이 중에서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어요. 예, 사십, 삼십오 번이 나와야 되는데 사십사 번이 나왔죠. 그죠? 예, 이런 경우가 이래 있네요. 자, 장기 미출수에서, 장기 미출수에서는, 어, 번호가, 어, 보너스 번호 삼십 번만 나왔습니다. 예, 좀, 자, 그러면은 다음 회차에, 다음 회차에 이제 이 장기 미출수의 번호 하나 정도 보시고, 하나 정도 보시고, 그 다음에 칠월, 에, 유월달, 유월달 당첨 번호 꼭 여기에서 번호 하나 정도, 하나 정도 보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칠월달 당첨 번호, 역시 칠월달 당첨 번호에서도 꼭, 예, 짚고 넘어가야 할 번호들이 보이네요. 그죠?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번호들. 예, 한번 참고, 칠 번도 있고요. 예, 칠 번도 있고, 한번 참고를 짚어, 꼭 짚어 보셔야, 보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팔월달 당첨번호와 구월달 당첨번호. 자, 이월수가 됐습니다. 자, 이월이 됐어요. 그러면 역시 구백이십팔 회 당첨번호에서도 이월수를 봐야 됩니다. 이월수를 봐야 돼요. 자, 어느 번호가 이월이 될란지, 아, 그거는 꼭 보셔야 할 부분입니다. 그죠? 예, 이렇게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배, 에, 배열표를 보면은, 자, 지난 회차에 사 번이 이제 이렇게 나오고, 어, 그게 그대로 이월이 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삼 번이, 어, 삼 번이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십오 번이, 십오 번이 지난 회차에, 자, 날일로 형성을 봤을 때, 날일로 형성 봤을 때, 자, 십 번이 해당되고, 또 십오 번이 이십 번과 또 연결되고, 이십팔 번과 또 이렇게 연결되죠. 또 삼십 번과 연결되고, 예, 이렇게 됩니다. 자, 사십사 번은 지난 당첨번호에 연결되는 부분은 없죠. 자, 그럼 구백이십구 회. 자, 구백이십구 회에서는 지금 이 라인, 예, C 라인. 자, C 라인을 한번 볼게요. 자, C 라인을 봤을 때 삼 번과 이렇게 봤을 때 십육 번 또는 십팔 번, 그리고 사 번과 봤을 때는 십칠 번. 그러면 십육, 십칠, 십팔 다 해당되죠. 그리고 요래 보니까 십구 번도 해당되죠. 십육, 십칠, 십팔, 십구 다 해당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십오 번도 역시 해당되죠. 이렇게 봤을 때 십오 번도. 자, 요 구간은 봅시다. F 가로 구간. 자, 이십 번하고 보면은 삼십오 번, 이십 번하고 이렇게 보면 삼십오 번. 자, 삼십오 번이죠. 그리고 이십팔 번하고 보면은 삼십칠 번, 삼십 번하고 보면은 삼십오 번. 예, 이렇게 날일 형태, 날일 형태로 봤을 때 삼십오 번, 예, 요렇게 잡히시고, 그리고 요렇게 볼 때는 삼십칠 번, 삼십칠 번도 역시 예상번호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사십사 번으로 봤을 때는 삼십오 번, 그리고 삼십구 번, 예, 요렇게 봤을 때 삼십구 번 이렇게 되죠. 요 부분에서 보면은, 자, 이 라인 구간, 요 라인 구간이 지금, 어, 다음 회차에 또 나오겠죠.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다음 회차에 나오고, 그리고 요, 이 구간, 이 구간에서도 다음 회차의 당첨번호, 어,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한 번 더 정리하면은 C의 가로 라인, F의 가로 라인, 그리고 이 K의 세로 라인, 그리고 O의 이 세로 라인, 이 구간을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추첨일 분석 대충 이렇게 끝내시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구월 이십칠일 일요일입니다. 구월 이십칠일 일요일 저녁에 여덟 시 추석 특별 생방송 로또 예상번호 분석을 구독자님의 열, 총 열 분과 전화통화를 해서 그, 그분의, 어, 텔레파시를 제가 받아서 번호를 선점을 할 것입니다. 열 개를. 그렇게 해서, 어, 삼월, 아, 시월 삼일 예상번호로 잡게 될 것이고, 그리고 구독자님의 댓글 역시 분석해 보시고, 해볼 거고, 예, 전화 통화했던 열 분의, 열 분의, 어, 생년월일 없이 제가 신점으로 운세풀이를 해드릴 겁니다. 자, 주변에, 예, 구독자님들 주변에 계신 분들 한 분이나 한 두 분한테 이, 어, 이것을 공유, 어, 카톡에 공유를 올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분석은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